번개콩입니다. 7번 들어갑니다. 자, do you have the emotional state? 상태죠. 너는 감정적인 상태를 가지고 있니? Of mind, 마음에. 자, 어떤 상태냐면 to become, to 부정사 형용사용법이요. 지도자가 되려는. 자, 사람들은 아마 pay attention이에요. 관심을 지불하는데 close 형용사 써야 돼요. 자, 가까운 뒤에 형용사가 attention 명사 수식하니까 부사 안 돼요, 여기. Closely 안 돼요, 여기. 자, 하면은 close, 가까운 관심 수식, 관심을 준다. 자, pay attention to 쓰죠. To 누구에게? 지도자의 subtle, 미묘한 표현에. 자, of emotion이에요. 감정인데. 자, through 뭘 통한? Body language를 통한. 그리고 얼굴의 표현을 통한. 자, some 썼죠. 자, 몇몇의 감정들인데, 자, such의 삽입절. 예를 들어서 열정 같은 감정은 can quickly 부사, 빨리 become 수식, 동사, 될 수가 있다. Contagious. 이건 뭔 뜻이냐면은 전염될 수가 있다. 자, 아까 some others 구조죠. 몇몇, 다른 몇몇. 자, 다른 몇몇의 감정들이에요. 예를 들어서 depression, 우울증이나 낙담은 자, can drag, 이끌어가. Drag에서 어떻게? 아래로 이끌어가. 너를 우울하게 만든단 말이죠. 전체 조직을. 자, 지도자들 S가 주어예요. 자, with positive emotional states of mind까지 주어 are 썼죠. 자, 어떤 지도자들? 긍정적인 감정적인 state 수식 형용사가 상태인데 마음의 상태를 가진 지도자들은 복수 are like 인간의 자석과 같아. Magneto죠, magneto. 자, 사람인데 사람들은 자, 자연적으로 그래서 부사 gravitate, gravitate가 이끌려간다. 자, to them은 누구에게? 긍정적인 지도자들에게. 자, 그다음 아까 사람들이 주어 또 2번 동사 S 들어가면 안 돼요. 원하는데 to follow 따르는 것을 그들이라고 하지 말고 누구요? 긍정적인 감정을 가진 사람들을. 자, such leader도 그러한 지도자 아니죠. 긍정적인 지도자들은 inspire래요. 또 복수예요. 자, 그러면 enthusiasm 열정을 자, in 이 조직 지도자의 조직들에 그 다음 또 주어 아까 지도자들이 복수 주어였죠. 여기도 복수 동사 1번, 복수 동사 2번. 자, S 안 되죠. 이끄는데 최고의 사람들을 attract는 전치사 to 쓰죠. 자, 일을 일에 그들을 위해. 자, 역으로 빈칸 주의하시고. 자, 지도자인데 who emit 방출하는 얘도 복수죠. 복수, who도 복수, 복수 동사. 자, 방출하는데 부정적인 감정의 상태의 마음을. 자, who는 또 지도자예요. 뭐 복수, 복수, 복수 동사. 이 지도자들은 irritable, 화나게 만들고 bossy, 보스 알죠, 보스. 갑질한단 말이에요. 보스질. Repel, repel이 뭐야, 쫓아낸다. 추출시킨다. 사람들을. 그리고 have, 지금도 다 복수예요. 복수 동사. 그 다음에 repel도 복수 동사. 그 다음 여기서도 have도 복수 동사. 자, 이런 사람들은 have few 부정어요. 그래서 a few 쓰면 안 돼요. A few가 쓰면은 긍정이 돼버리기 때문에 few 거의 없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follow가 거의 없다. 자, 그래서 윗글의 주제는 2번이죠. 자, influence of leaders' emotional states on people. 그 사람들의 감정적인 상태가 지도자들의 사람들에게 영향을 준다.